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금일은 3월 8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10시 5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SKC고요. 코드번호 011790입니다. SKC가 거래정지가 당했어요. 최신원 회장의 횡령 배임이 좀 발생이 되면서 거래 정지가 됐는데, 일단은 코스피 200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이 SKC가 거래 정지가 됐다. 사실 지금 최신원 회장이 SKC 회장이 아닙니다. 이 SK 네트워크스와 SKC를 거쳐서 SK 네트워크스로 이제 대표이사로 넘어간 건데, 당시에 2015년도까지 좀 발생을 했었다. SKC는 지금 이제 15년, 16년부터 SKC 대표이사 사장을 영입을 하고 있는 거는 이완재 대표이사님이거든요. 근데 2015년도까지 지금 배임을 했던 게 지금 이제 2021년인데 지금 이제 발생을 한 거죠. 코스피 200 종목이 횡령 배임이 발생이 될 정도면은 참 이거는 진짜 참 뭐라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사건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완재 대표 기업인 이분 입장에서는 비똥을 받고 이제 받은 거가 되겠죠, 회사를. 자, 사실 거래정지가 된 게 펀더멘탈과 무관하다라는 소식이 지금 계속 나오곤 있어요. 그 정도로 우리 SKC 같은 경우에서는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잘 나오고 어느 정도 PER이 71배 정도 수준에다 거품이 너무 낀 것도 아닌 상황에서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뭐 지금 여기에 투자하고 있는 금액들이 엄청나죠. 시가총액이 4조 3천억이니까 코스피 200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엄청 큰 우량주고 안전한 그런 종목들 실적도 안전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는데 2015년도까지의 횡령이 지금 불거졌다. 시간이 엄청나게 지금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펀더멘탈과 무관한 사건이다. 이거는 국내 코스피 시장의 신뢰성을 완전히 손실시키는, 타격을 입히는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앞으로 전 산업 부분들이 호조가 이어질 것은 뭐 그런 거는 당연하다라고 좀 보고 있는 부분들이긴 한데, 동박사업 부분들, 지금 가동률이 엄청나게 상승해 있는 그런 과정 중에 있는 상황에서 실적이 앞으로도 잘 나올 거다라는 부분들은 기정사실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주가가 최근에 들어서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고, 상승세를 좀 이어갈 것이다 라고 시장에서 보고 있었던 그런 관측은 있었습니다.
자, 일단 SKC 입장에서는 당연히 조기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모든 조치를 강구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계속 하겠죠. 근데 사실 다른 종목들, 다른 기업들을 봤을 때 시가총액 우량주 같은 경우에 뭐 분식회계도 있었고 뭐 거래 정지가 되고 상장 폐지 심사로 들어간 종목들도 꽤 많았었어요. 많았는데 코스피 우량주 같은 경우에 코스피 200, 특히 200 종목인 것 같은 경우에 상장 폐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작습니다. 심사가 들어간다 그래도 뭐 경고를 받고 뭐랄까 관리 종목으로 지정은 되긴 하겠지만 상장 폐지를 하기에는 쉽지는 않다라는 거. 이거 시가총액 우량주가 상장 폐지 된다 그러면은 거래소에서도 부담이 그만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만 보더라도 본다고 하더라도 거래정지 되는 거는 일단은 거래정지는 될 수 있지만 심사를 해서 상장 폐지가 되는 거는 거의 뭐 걱정을 안 하셔도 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내부 통제 강화 및 주주 환원 정책 확대 계기가 되는 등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소식들이 좀 나와주는 게 이번 기회로 내부 통제가 좀 강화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거를 좀 이제 심사를 하면서 좀 어필을 한다면 두 번, 한 번은 좀 봐줄 수 있는 요인들이 되기도 한다. 그런 것들. 자, 그런 부분들이 답변을 공시를 할 경우, 공시를 했죠, 지금. 공시를 했는데, 배임 혐의가 발생을 했다. 자기 자본금의 7%에 해당하는 금액이다. 원래 상장 폐지 심사가 들어가는 게 5%, 자본금의 5%거든요. 그래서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에 일단은 사유가 발생이 됐기 때문에 심사는 일단 들어간다. 심사는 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오래됐다라는 것들과, 다시 SKC가 코스피 200 종목이라는 점, 그리고, 횡령, 뭐, 그렇죠. 뭐, 뭐랄까. 이 내부 통제 강화 기준을 좀 강화시키고, 재발되지 않게 위해서 뭔가 어떤 조치를 하겠다. 그런 식으로 좀 심사를 받는 과정 중에서 좀 어필한다라고 한다면 거래정지가 좀 이제 상장 폐지까지는 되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요. 사실 뭐 SKC가 상장 폐지된다고 하면은 지금까지 다른 종목들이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이 됐는데 넘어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다 상장 폐지가 돼야 되는 부분들이니까 어느 정도 거래소에서도 좀 넘겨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다만 자, 이런 경우에서 최선의 시나리오라고 해서도 횡령 배임 규모가 7%가 되기 때문에 2주간 매매 거래가 좀 정지될 수 있다. 자, 그런 부분들.
그래요. 굉장히 좀 안타까운 일이죠. 자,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도 브리핑이 나왔는데 아마 증권사에서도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보면은 뭐 금융투자, 뭐 기관 금융투자, 뭐 많은 돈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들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외국인도 그렇고 개인 투자자도 그렇고 이게 거래 정지가 되는 게 쉬운 종목은 아니거든요, 절대. 회사 측은 아직 구상 단계지만 3월 중에 이사회 결의를 통해서 방침을 구체화한다. 어떤 방침이냐? 사외이사 비율을 3분의 2까지 강화를 하고 이사회 내 현재 감사위원회와 사외이사 추진위원회가 있는데 내부거래위원회 신설해서 모든 분들이 사외이사만으로 구성을 해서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를 할 거다. 그러니까 재발 방지를 위해서 재무적 리스크 관리 기능, 뭐 안전 환경, 뭐 컴플 이슈까지 구체적으로 조금 이제 좀 강화를 하겠다. 그렇게 나와준다라는 부분들이고, 거래소에서도 이런 부분들 뭐 이렇게 한다라고 한다면 상장 폐지는 안 될 수 있고 주주가치 제고를 할 수 있고 거래소의 투명성을 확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갑자기 진짜 뜬금없이 이런 사건이 좀 발생이 됐어요. 이런 종목이 실적이 이렇게 잘 나오고 코스피 200 종목이 횡령이 됐다는 사실이 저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게 과거에 있었던 일이다. 2015년도 이전에 일어난 그 배임이기 때문에 펀더멘탈 재무구조 미래 성장에 영향이 일단은 없다라는 거. 회사 차원에서 좀 구사일생의 방향으로 모든 조치를 강구를 하면서 빨리 이런 이 오너 리스크를 좀 털어내는 그런 기회가 되면서 다시 환골탈태를 해가지고 반면교사로 삼아서 거래가 유지가 되고 또 이제 다시 주가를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최대한 진행을 하기를 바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배임과 텔레스 유상증자 이런 부분에서 매매 거래 정지는 기소에 따른 절차적 조치로 기간이 일단은 단축이 될 것이다. 한 2주 정도 일단 심사는 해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2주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2015년에 발생을 했고 정상 가동 중으로 value에 문제가 없고 고문 채용, 빌라 사용 역시 이미 비용으로 처리가 된 부분들. 정확한 시기가 정해진 건 아니지만 횡령이나 배임 상황이 발생하면 심사를 위해서 매매 정지를 할 수 있다. 이게 2주 정도, 15일 영업일 이후 15일 영업일 연장, 뭐 총 30일까지는 최대로 발생할 수 있지만 최대한 협조해서 심사기간을 단축시킬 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상장 폐지가 되는 일은 걱정을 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뭐 이런 부분들로 거래정지가 좀 풀린다라고 하는 경우에서는 조금 이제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주가에 좀 악영향은 좀 있긴 하겠지만, 그거를 좀 기회 삼아 가지고 좀 이제 먼 미래를 보면서 보시면은 충분히 좀 이제 이거를 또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그땐 그랬지 하고 좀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거래정지 기간이 한 최대 한 30일 정도 잡으시고 짧게는 한 2주 정도 잡으시면 좋은 움직임, 거래 정지가 풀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해주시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시간이 오래됐다, 오래된 부분이다. 그리고 실적에는, 그리고 성장성, 그리고 투명성까지 확보를 하면은 더 좋은 기업이 된다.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하셔가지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에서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상단 부분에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라이브로 깜빡깜빡거리는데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게시물이 나와요. 들어오시게 되시면 저희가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 게시물들이 확인이 되시죠. 3월 5일 금요일 게시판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뉴욕 증시가 장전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어떤 부분을 알고 있어야 되는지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 9시가 되면은 종목 추천을 드리는데 9시 흥국화재 현재가 4,070원, 1차 목표가 4,190원, 손절가 3,900원, 9시 1분에 중앙에너비스 현재가 9,950원, 1차 목표가 10,250원, 9,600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9시 2분에 필로시스 헬스케어 현재가 2,320원, 1차 목표가 2,390원, 손절가 2,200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통해서 이렇게 중앙에너비스 1차 목표가 돌파 추가 상승 중입니다. 차트를 통해서 호가랑 같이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흥국화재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그 차트를 통해서 같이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죠. 필로시스 헬스케어도 같이 올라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세 종목, 이날 같은 경우에 세 종목 추천해서 세 종목 모두 수익을 드렸는데, 이거를 조금 이제 단기로 단타 개념의 자기주도 학습을 위해서 진행하는 겁니다. 추격 매수 또는 많은 돈을 따라하지 마시고 이 걸어두시라고 하는 이 가격대에 걸어두셔가지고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절가 지켜주시고, 저희가 우리 소장님께서도 이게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100% 수익만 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급등주들 좀 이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추천을 드려가지고 이게 추천 매수가, 당일 최고가 이런 식으로 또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 무료 추천 누적 합산 수익률을 보면은 무조건 수익이 다 나는 건 아니다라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따라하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수익이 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 오셔가지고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말씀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